뭐 저에 대한 얘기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 김대환이라고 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특징적인 게 글씨를 거지같이 못 쓴다. 딩동댕 글씨를 잘 못 씁니다. 자, 저는 이제 경찰대학이라는 데를 졸업했고 경찰을 실제로 성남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경찰을 했었고, 그 다음에 재직 중에 이제 사법시험이라는 걸 붙어가지고 재직 중에 이제 사법연수원 다니면서 뭐 검사 15도 하고 판사 15도 하고 변호사 역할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2007년도부터 강의를 시작해가지고 형법이란 강의부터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 형사소송법을 강의하고, 지금은 두 개를 합쳐진 형사법을 강의하고 있고요. 생긴 거는 이렇게 돼지같이 생겼지만 꽤 잘 나가는 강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조금 자랑을 하면 연간 그러니까 출원 인원이라고 해서 한 옛날에 한 6만 명 정도 출원했다가 현재 한 4만 명 정도 시험을 치거든요. 그 중에 이제 지금 최근 아직 안 나왔는데 일단 프린트 나눠드리겠지만 지금 이게 이번에 2차 시험까지 다 반영해서 문제를 낸 건데, 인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추석이 끼다 보니까 아마 15일 날 9월 15일쯤에 이제 출간이 된다고 해서 그 앞부분을 일단 프린트를 제가 나눠드려서 아마 받으신 분들이 있을 거고 못 받으신 분들이 있을 건데 중간에 나눠드릴 건데, 요 기출문제집을 제가 18,000권, 연간 18,000권을 팔거든요. 그러면 4만 명이 기존에 있는 책을 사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신규 책자를 18,000명이 사니까 뭐 시장 점유율은 한 뭐 50%까지는 안 돼도 한 40% 정도 잘 나가는 강사니까요. 잘 믿고 따르시면 제가 열심히, 잘난 척 하는 겁니다. 잘난 척 하는 겁니다. 열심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고, 뭐 개인적인 소개니까 뭐 저에 대해서 잘 알고 싶으면 일단 네이버에서, 네이버 한번 핸드폰 켜보시죠. 네이버 한번 좀 꺼내줘라. 좀 내 핸드폰 우리 인강생들도 꺼내주고 우리 대구 학생들도 잠깐 한 번만 꺼내줘. 내가 부탁할 게 하나 있어서 그래. 아, 플리즈. 거기서 네이버를 치시면 이 김대환이라는 이름을 한번 검색 좀 한번 해주세요. 아, 좀 해줘. 그렇지, 눌러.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 UFC 그 새끼 누르면 안 돼요. 걔랑 저랑 아주 신나게 싸우고 있거든요. 그 새끼 엄청나게 싸, UFC 있어요. 걔랑 한번 붙어볼까도 생각 중에 있는데 처음 맞겠지만, 자, 어쨌든 거기 검색해보란 이런 이유가 있어요. 거기 보시면 네이버 카페라는 게 있어요. 검색하시면 내 이름 밑에 보시면 네이버 카페라는 게 있어요. 이걸 여러분이 이제 자주 사용할 내용 중에 하나예요. 뭐 이름은 경로과라고 붙여서 검색해도 되고요. 뭐 경찰 공무원 노량진 카페 이렇게 해서 줄여가지고 경로과 이렇게 해서 줄여서 했는데, 거기 보시면 제 이름을 검색하시고 그 네이버 카페 밑에 보시면 하단에 있을 거예요. 그걸 검색하시면 이게 이제 회원이 한 6만 명 조금 안 되죠. 한 5만 8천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진짜 질문 답변이 겁나 많아요. 지금 현재 나무 2단계인가에서 엄청나게 활성화된 사이트거든요. 여기 이제 형법 질문하기하고 형사법 질문하기 보시면 제 제자들이나 제 조교들이나 답변도 주고 그 카페 활용하는 학생들이 답변도 주고요. 여기서 뭐 이벤트도 하고 뭐도 하고 잡다한 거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항상 그 여기서 항상 정보를 얻으시면 좋습니다. 교재 정보나 강의 정보나 이런 걸 쉽게 금방 검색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가입하셔도 되고요. 그냥 눈팅으로 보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 일단 가입하라는 얘기를 하나 첫 번째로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카카오톡에 보시면 오픈 채팅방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런 거 아시나요? 이런 거? 오픈 채팅방 아시나요? 오픈 채팅방에 검색을 하셔가지고 오픈 채팅방에 뭐를 검색하시면 김대환하고 이것도 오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공짜입니다. 이것도 공짜고 이것도 공짜입니다. 당연히. 김대환 형사법이라는 단어를 검색하시면 방번호가 1번부터 10번 방까지인가 10 몇 번 방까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한 방마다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1,500명이거든요. 여기 뭐를 하냐면 공휴일 빼고 1일 1제라고 해가지고 그냥 제 강의를 듣든 안 듣든지 여기 들어와 있는 학생들 되게 많습니다. 1일 1제라고 해서 형법 문제 하나, 형소법 문제 하나를 텍스트로 주고 그 다음에 음성으로 다음날 거, 다음날 그 전날 거를 음성으로 이렇게 해줘요. 제가 한 6년 정도인가 5년 6년을 했는데 하루도 빠지지 않고 했고요. 여기는 최신 판례부터 중요한 정보, 중요한 그 기출문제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뒤에 서 있는 사람에게 앉으세요. 앞자리 비어있으니까 앞에 앉으세요. 뒤에 서 있지 말고 앉으라고. 자리 비었으니까 앞자리 앉으세요. 자, 그렇게 해서 올 수 있기 때문에 김대환 형사법 보시면 근데 거의 다 꽉 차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 1,500명씩 다 차 있고 이게 지금 현 18,000명 정도, 16,000명 정도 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꽉 차 있을 건데 찾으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돈 내지 않아도 이거 현직들도 많이 보거든요. 와가지고 매일 아침에 1일 8시나 9시 사이에 뭐 한 문제, 형법 문제, 형소법 문제 하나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반복해서 공부하기 좋습니다. 이거는 꼭 필수적으로 기본 강의 들을 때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기본 강의가 두 달이 지나고 나서는 반드시 이건 필수적으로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항상 카페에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주고 카카오톡에서 매일 문제를 제공해서 뭐 이렇게 해서 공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 강의 커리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지금 대부분이 23년도 1차, 물어보자. 23년도 1차 대비다. 나는 1차에 무조건 붙어야 된다. 손 내리시고. 나는 23년도 2차다. 2차다. 저는 기간이 많습니다. 저는 한 2, 3년 해도 됩니다. 엄마가 여기서 대학이라고 생각하고 다니라고 했습니다. 혹시 고등학생 있나요? 고등학생? 고등학생들도 많더만 보니까. 고등학생. 또는 19세 미만자, 미성년자. 미성년자 많던데? 없어요? 고등학생 없어요? 19세 미만자. 쪽팔려서 손을 못 드는 건가? 언니는 몇 살이에요? 예. 예? 26살이요? 아, 미안합니다. 아, 나는 어려 보여가지고. 19세 미만자 없어요. 미성년자 몇 마리 있던데 보니까 고등학교 1학년도 있고 군대, 몇 살이에요?
만 18세예요. 미성년자예요. 강간하면 어떻게? 귀를 닫아야죠. 그죠? 강제추행 그러면 귀를 닫아야 됩니다. 자, 이게 미성년자들도 많고 <clears throat> 요새는 굉장히 나이대가 어려져가지고 예전에는 되게 황당했거든요. 저 군인인데요. 어떻게 공부하나요? 그러면 야, 이 새끼야 나라나 지켜 그랬거든요. 근데 요새는 군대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많고요. <clears throat> 군대에서 기본 강의 뭐 기초심화까지 다 끝내가지고 딱 전역하면서 문제풀이 듣고 바로 합격한 애들도 되게 많아요. 요새는 군복무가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군필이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하면서 하는 학생도 많고 뭐 여고생들도 많고요. 요새는 세상이 많이 약해져가지고 옛날 같으면 무조건 대학 가야지 하는데 요새는 그냥 일단 고졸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대학 가서 등록금 낼 바에는 빨리 나는 공무원 학교 가는 게 더 빠르다 싶어서 뭐 저번에는 고인데 뭐 전라도에서 5명이 올라와서 학생들이 같이 5명이 올랐어요. 이게 실업반 학생들이. 그래서 수업 듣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야, 니네 학교 수업을 그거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나는 당황해가지고 열심히 공부해라 하기도 참 애매하고 했던 상황이 있는데 요새는 되게 빠르게 진화해가지고 자기에게 현실적으로 사는데 뭐가 더 필요한지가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강의 9, 10월 달 지금 대략 정도 학생들 포지션을 봤는데 그 다음에 요거 하면서 이제 심화이론이라고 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오후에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아서 저희가 400명 강의실이 꽉 차거든요. 나중에 보시면 이제 쟤들은 이제 겁나 급한 애들, 23년도 1차 대비한 엄청 급한 애들, 기존에 이제 22년도 2차에 떨어져서 막 일을 막 으아 이번에 무조건 붙어야 돼서 거기 보시면 이제 표정 자체가 달라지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가 마주치게 될 겁니다. 근데 그들을 우리가 꺾어야 돼요. 여기서도 충분히 23년도 1차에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두 클래스가 경쟁하는 거거든요. 저기는 이제 재시생 이번 22년도 2차를 떨어진 학생들이 기본 강의 듣기는 좀 뭐하고 심화 이론이라고 해서 조금 더 가중된 부분에 대한 부분 듣는 강의, 그거 듣고 기출 심화 듣고 이렇게 들을 건데 그 커리를 조금 설명드리면 이렇게 들어오고, 기출 심화라고 해서 11월 12일 날, 11월 달하고 12월 달에 기출문제집하고 요약서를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 강의는 기본 강의, 기본서에 대한 주된 쟁점이고 기출문제는 조금 푸는데 기출심화는 강의, 이론 강의는 조금 하고 기출문제 포커스에 있어요. 기출문제 같이 푸는데 포커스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clears throat> 시험은 보통 2월 말 또는 3월인데 요새는 3월에 칠 거예요. 3월 한 중순쯤에 칠 거라고 예상되는데, 문제풀이가 이제 1월달, 2월달이고 아마 길게 되면은 시험 일정이 나오면 3월이라고 예상되는데 요때 칠 겁니다. 요때 치게 되면 문제풀이는 어떻게 하느냐? 진도별 문제풀이가 있고 전범위, 이게 한 6주 정도 진행될 거고 전범위가 2주 정도 진행될 거고, 마지막에 이제 OX 뭐 찍기 특강 해가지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최신 판례하고 정리를 해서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진행되면 기본 강의 때 1회독을 하고 기출심화 때 1회독을 하고 진도별 1회독, 1회독 해서 총 5회독을 통해서 23년도 1차 3월 시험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물론 보시면 알겠지만 이번에 시험 어려웠는데 4개월 만에 210점 찍어서 필기 합격한 학생도 있어요. 그래서 막 댓글에 이 개새끼 뻥치지 마라. 야, 이 시험을 4개월에서 210점 맞는 새끼 말이 되냐. 뻥을 쳐도 좀 작작 쳐라 했는데 이 새끼가 인증을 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막 그 댓글이 막 쭉 나와서 아, 그럼 막 애들이 채팅하면 채팅해도 될까요? 뭐 좀 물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아주 독한 놈이 하나 붙어가지고 신기했는데, 보통은 4개월에 붙는 케이스는 많지 않고 그 특수한 케이스가 나이 케이스가 되지 않고요. 보통 학원가에서 말하는 커리는 한 8개월 정도면 합격하는 커리고, 조금 머리 좋고 기존의 법을 좀 배우거나 아니면 인강을 듣고 온 학생들이 걸리는 커리는 6개월 커리를 짜고 있습니다. 근데 6개월은 조금 타이트해서 첫 두 달을 어떤 식으로 공부하셔야 되냐면, 요것도 이제 설명드리겠지만 기본 강의인데 제가 형법 각론하고 9, 10월 달에는 수사 파트를 이렇게 형법 각론하고 증거 파트를 강의하고, 인강으로 22년판 형법 총론하고 그 다음에 수사 파트를 요거를 인강으로 제공하는데, 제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첫 주차에는 형법 총론하고 수사 중에 어느 파트를 들으세요 라고 해요. 제가 월화 수 중에 월화는 형법, 수요일 날은 형사소송법을 하는데 그거 하면서 저기다 저 칠판 끝에다가 이번 주에는 같이 뭐도 들으세요, 뭐도 들으세요 알려드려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 해당하는 파트까지 강의를 들으셔서 두 달 만에, 원래는 이제 기본 강의가 형법하고 형사법까지 해서 4개월이 걸린데, 저는 뭐 기본 강의, 뭐 심화 이론 강의에서 따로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기본 강의의 모든 내용을 다 포함해서 최신 판례부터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들을 때 인강 부분을 들으세요 그러면 인강까지 들으시면 두 달 만에 4개월치 형법 기본 강의가 다 끝나요. 요거까지 끝나면 그 다음 얹혀서 칠 수 있는 게 기출심화. 기출심화가 굉장히 타이트한 강의거든요. 왜냐하면 4개월 정도 걸리던 강의를 두 달 안에 문제까지 푸는 강의에서 굉장히 타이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6주가 요 두 달 했던 걸 6주로 줄이는 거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해서 압축하는 과정이에요. 4개월 걸렸던 커리를 2개월로 줄이고 2개월 걸렸던 것을 6주로 줄여요. 그럼 세 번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얄짤 없어요. 전범이에요. 진도별 끝나면 진도별로 범위 정해놓고 시험 보고 강의하고 나서 그거 끝나면 바로 전범 2주 동안 시험 쳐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OX, 그 다음 시험. 공무원 학원가 생긴 이래로 기본 강의, 기출 강의, 문제풀이. 그냥 공식이에요. 기본 강의 이만큼, 그 다음에 더 압축된 거, 더 압축된 거. 이제 시험 봐라. 뭐 이런 거예요. 6개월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이 될 것이다. 본인의 지금 하는 거 영어나 국사를 채우지 못하신 분은 23년 2차를 대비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만약에 내가 한능검이나 아니면 영어까지 뭐 텝스가 됐건 뭐가 됐든 채웠으면은 타이트하게 지금 두 달 과정을 4개월처럼 돌려가지고 월화수에 제가 기본 강의 하거든요. 그러니까 목금토 강의 인강 들을 타임이 있으니까 그렇게 두 달 과정을 커리를 타이트하게 치셔가지고 11월, 12월에 기출심화 들어가고 1, 2월에 문제풀이 들어가시면 된다. 요게 이제 정규 23년도 1차를 대비하고 싶은 학생들이고, 저기 이제 재시생들.
재시생들은 지금 기본 강의를 두 번이 됐든 뭐 한 번이 됐든 어쨌든 들었던 학생, 이거 말고 또 여기서 이제 7, 8월부터 시작한 애들도 있거든요. 7, 8월부터 시작한 학생들도 있고 5, 6월부터 시작한 애들도 이렇게 듣고 나서 이렇게 들어온 애들이 있거든요. 재생 애들이 있거든요. 얘들이 이제 심화 이론을 듣는데 애들이 9월 10일, 9월 10월 아마 보시면 이제 알 거예요. 지금 강의 옆방 605호와 606호에서 듣고 있는 애들이 얼굴 표정들이 막 싸나운 애들이 있어요. 걔들이 이제 심화 이론 듣고 바로 이제 들어간 학생. 걔들이 실제로 합격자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이제 본 게임 싸움들이죠. 걔들이. 자, 그런 거고. 심화 이론 들어가고 얘들이 이제 기출 심화 이렇게 들어가요. 11월 12일. 왜냐하면 얘들은 기본 이론 왜 안 합니까? 이미 했어요. 얘들은 했어요. 인강으로 듣든 뭐로 듣든 여러 번 했던 학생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똑같이 진도별 전범위 OX. 결국은 여기하고 여기 과정에서 같이 합쳐지는 거예요. 같이 합쳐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기본 강의 들었는데 내가 뭐 영어도 채워야 되고 한국사도 해야 되고 23년도 1차는 조금 타이트합니다. 그럼 여기서 기본 강의 다음에 이제 22년도 2차로 간다면 여기서 이제 기본 강의를 듣고 이제 진행을 하겠죠. 요거는 문제풀이는 연습 삼아 치는 거고 23, 2차를 대비해서 가겠죠. 그러니까 본인 이 여기 다양한 목적과 다양한 본인의 상황이 다 다른 학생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맞는 커리를 여러분이 맞춰가지고 커리를 짜시면 돼요. 23년도 1차를 내가 지금 무조건 붙어야 된다. 집에서 압박이 있어서 무조건 붙어야 된다라고 치면 기본 강의 두 달을 4개월치를 두 달 동안에 기본 강의 실강 듣고 나머지 부분은 인강으로 메꾸는 식으로 해가지고 들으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조금 여유가 있다. 23년도 2차까지도 충분한 포지션을 본다라고 치면 내가 채워야 되는 게 영어도 있고 한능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많다라고 치면 어쩔 수 없죠. 지금 23년도 2차 포지션 가면서 대신 조금 더 타이트하게 내가 해당하는 부분을 조금 더 복습을 열심히 하는 식으로 진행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쟤들은 23년도 2차 대비가 아니고 23년도 1차 아니면 뒤져버린다라는 생각으로 진입한 애들이기 때문에 걔들은 어쩔 수 없이 커리를 진행됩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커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인해서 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